티가 안 난다고? 아니야, 이거 들어보면은 티 날 거야. 계속 듣고 있으면. 자, 복불복 타임어택입니다. 갑니다. 아, 좆됐다. 키미 뜨고 앉았네.
<laughs> 미친 새끼. 적당히 해야 됐다. 적당히 오늘 적당히 좀 하세요. 아. 아니 오늘 뭐 사준 받았나?
아, 뭐야, 민첩.
조작 프로그램 좆되는데 오늘?
민첩 프로그램 오바지. 아, 민첩 프로그램. <laughs> 자, 미리 소환하는 빌드. 개꿀맛. 이게 바로 반단. 문까지 깨준다.
만들지 마세요. 팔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그냥.
졌다. 하나, 둘.
자, 도구도 제일 좋은 게 키사메 이제.
아, 블루팀 됐으면 끝났잖아, 이거. 레벨 50 돼가지고. 개오바. 졌는데? 좀 줘라, 좀. 가마. 돈이나 레벨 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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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줘라.
제 아이콘 만원짜리라서 좀 뒤집거릴 거예요, 근데 님들. <clears throat>
근데 나도 그 10,000원짜리로 몇 년 동안 썼지.
만원짜리가 좋긴 해요.
뭔가 귀가 편하달까? 말하기도 편하고. 일단 데미지는 좀 많이 주긴 했는데,
누나도 바뀌 때문에 보는 거지, 무슨,
루납 유튜브 방송 키면은 30명 볼까 말까요? 아, 나이스. 27레벨.
잠시만요, 씨발년아.
아, 잠깐만. 스킬 포인트 안 줬다, 근데. 아,
진짜로? 다 받았고, 뭐, 씨발 개소리하고 있네, 와.
안 줬어요. 좋다, 이거 레벨 떨어지면 끝난다. 빨리 가자. 제발, 빨리. 아,
다 받았고, 뭐, 변신이라고. 씨발, 원컵 나겠구만.
제발, 제발. 설마 여기서 레벨 떨어지면 죽일 거야. 그렇지. 개꿀?
아, 돈까지 줬네. 와, 나 이거 아니잖아.
개꿀. 나와라, 용만이. 싹 먹어가지고.
아, 끝났다, 씨발. 아, 존나 빠르다. 니 새끼 오늘 상타니 수준이네. 그냥 도라맹이 수준이네. 누가 저디어 때려놨나, 니 오늘. 아니, 캐릭터도 1tier에 민철 맞지? 아.
끝내자잉.
상담실 나서간데 누나 진짜로. 아.
아, 오바, 민감소.
그만 들지 마세요. 경 잡혔는데. 민 감사 받는데, 500 데미지가.
3분 8초? 개꿀? 그만이?
아니, 이 친구. 나 배드. 이거, 이거?
아, 잠시만. 잠시만. 좆됐다.
잠시만.
잠시만. 레벨 30점인데 바로 잡는데, 이거? 잠시만, 이거?
잠시만, 나왔네. 이거? 예수님, 씨발, 나, 아직 씨발, 예쁘게 맞았네?
2초가 떴다고?
그렇지, 이제 한번 기도, 씨발, 기도벌 먹혔는데 됐지.
잠시만.
사람이 또 미신 한번 믿고 하는 거거든, 님들.
네.
아이, 족같은 소리 아니야.
<laughs> 자, 불길한 숫자 4 떴죠?
잠시만요. 자, 이거 모른다. 진짜 모른다. 진짜 모른다.
잠시만, 근데
다음 턴에 민지 막 레벨 받으면 진짜 모른다, 게임.
잠깐만, 이거 이 친구 살짝 애매하긴 한데, 이거 레벨 때문에 바로 잡아가지고. 존나 애매해. 인정? 집에서 가만히 있는다고?
자. 아, 이거 미친 새끼.
아, 졌다. 바다라 쿨타임 초기화 됐네. 개꿀이네. 데미지 100 주는데. 개꿀?
35번만. 자, 인데, 이 정도 소환 시켜놓고 그냥 할 거 없으니까. 자, 저쪽 가서 소환 막는데 갑자기 레벨 30 돼갖고 바로 배진 먹고 한성그림.
환상 그림을 노린다라. 저, 내가 3분 8초였나? 3분 8초. 나이스!
아, 이런 미친 새끼야. 적당히 해랬다, 나 진짜. 아니, 적당히 하세요. 아니, 13레벨은 씨발 뭔가 애매하잖아. 잠시만. 적당히 하세요. 미친 새끼들이 진짜 적당히 없네.
드래곤 수문장. 개꿀? 드래곤 소환하지 말래잖아요. 수문장이니까.
아니, 적당히 없네. 진짜 이 맞으러 오늘.
아, 졌다 근데. 13레벨이네.
자, 여기서 모른다.
자, 스킬 포인트 안 줬나 보네.
여기서. 여기서.
잠시만, 이거?
미쳐!
잠시만.
잠시만.
이거 잠시만.
자, 일본 다음번 레벨? 설마?
이번 턴 레벨 주면 진짜 끝난다.
진짜 하느니? 자, 그냥 씨발 아무나 안 할게, 그냥. 여기서 그냥. 해로가 바로 넣습니다. 딱 기다립니다. 딱 기다린다. 자, 해로 사놨다.
잠깐만.
해로에
설마. 진짜?
사놨다. 자, 가자! 나 아직 안 보냈죠? 3초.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제발.
가자! 어디죠? 잠시만.
잠시만. 어어어.
한 번 남았다, 한 번 남았다, 한 번 남았다, 한 번 남았다.
8초 안에 잡겠다고? 3분,
한 번 남았다, 한 번 남았다, 한 번 남았다, 한 번 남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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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3분에 레벨 받고 잡으면 되긴 하는데, 과연?
자, 자, 자. 너 이 새끼 나랑 아이 컨택, 너 나랑 아이 컨택 들어갔다. 너 나랑 아이 컨택 들어갔다. 이 개새끼야, 들어온다. 니랑 내랑 눈 마주칠 때 눈싸움 누가 이기는 간다. 자, one.
<laughs>
자, 눈싸움 들어갔습니다, 님들. 자, one, two,
3.
three. 이런.
Go.
Go.
Let's go go sing.
Let's get it. 1kill만 따면 되는 겁니다. 아! 좋됐다. 아, 못 따는데, 이거? 끌래요? 졌다, 졌다, 좆됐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우!
아, 지랄한다, 이 미친, 씨발 새끼, 적당히 해야지.
캐릭터가 중요하긴 하지. 루시 따라, 루시, 루시. 아, 잠시만. 이건 진짜, 진짜 불리하다. 그죠? 아, 오케이, 못 땄다. <clears throat> 안 땄죠? 개꿀?
아, 지랄하네.
거기 딱 기다리세요.
아, 이거 일 망했는데. 아, 내가 너무 빨리 때렸다, 스킬. 아.
아, 잘 못 따네. 잠시만, 이걸? 가세요. 욕심 부리지 말고.
아, 잠시만. 아, 겨우 맞췄네.
자, 셀프값 없죠, 상대.
아, 잠깐만.
그냥 나온다고?
아, 나와가지고, 씨발, 너무 사람도 있나. 그만 쳐때려 스킬도 없으면서.
이걸? 개꿀!
씨발, 그거 장난 좀 까지 친다.
자,
살짝 씨발, 웃음기 넣으면서 게임했는데, 진짜 안 되겠네, 님들.
제 10대 0인데요. 아, 잠시만. 씨, 곰돌이라. 존 애매하다. <clears throat> 오지 마세요, 못 따니까.
나 상관없어요. 뭘 치고 있는데, 그래서. 내부터 노는데.
아, 이거 뭐야? 쿨타임 몇 초예요?
꼴찌 몇 초가 내부터 큐 뺐는데, 뭐 개소리 중이에요, 혼자.
<laughs> 왜요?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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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쿨타임 길지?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안 따인다.
아, 족가는 소리 한다, 또. 씨발, 어디 아픈 새끼 아니랄까봐.
오, 좆될 뻔. <clears throat> 아, 근데 곰돌이 개사기인데?
젠장 먹어야지.
뭐하세요? 관심도 없으니까. 잤다. 어, 개꿀 먹네? 아! 잠시만.
가수 새끼야.
아이씨.
장난 가져지세요. 안 말아보니.
아, 뭐, NL이야.
왔다, 이 개새끼. 왔다, 이제 씨발 스킬 먼저 안 뺐다, 와.
좆됐다. 좆됐다.
이런, 씨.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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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역시 끝까지 못했어요. 그때 알만한 분이, 씨발.
아, 존나 불리하다, 이거. 잠시만.
잠시만요.
살살,
잠시만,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살 가는? 기뻐 없고 상대 못 따고. 때리지 마세요, 웬만하면. 자, 어차피 상대 남는다. 이런, 씨. 잠시만. 킬 딸 뻔. 뜰래요?
아, 잠시만. 씨발, 나 바보지 됐다. 아, 존나 못 썼네, 검수. 씨발 새끼. 어디 아프나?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laughs> 잠시만. 4레벨. 샘자 존나 못했고.
아, 족하는 소리네. 개새끼. 아.
투기폭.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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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이런, 씨. 가요, 그러다가. 아, 좆됐다. 안 따인다, 이거. 아, 잠!
아이고, 이 개새끼야!
아, 게임 끝났는데, 씨발.
이걸 이겨버리네!
아자, 씨발.
캐릭터, 캐릭터.
나이스.
아!
<laughs>
아, 오버, 미친 새끼!
개꿀맛.
적당히 했다. 진짜, 이 씹새끼들 기회주고. 아이, 씨, 넘어가다.
아, 근데 불리한데 6 뜨면은?
살려.
진짜로?
가사하지 마세요. 당신 치리 더 빨리 테니까.
아, 애매하다, 이거. 진짜. 아, 진짜 롱리가 유리할 거야.
병훈이가 누가 봐도 불리해 보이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가자.
기본 안 샀다고?
뭐 왜 사요? 어차피 세븐. 그만 많이 먹는 거 반칙, 노 반칙.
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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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하지 마세요, 잠시만요.
잠시만. 존 애매한데? 기법.
잠시만, 진짜, 씨발, 하는데, 내한테 마지막 기회 주세요.
아, 기법을 왜 샀어요?
그거 변수 노려야지, 안 사나?
자, 킬 달라고요. 어허.
아이고, 씨발, 안 통하지, 그거.
몰랍니다.
나 올라옵니다.
자, 이때 빠져야 된다. 좋됐다. 개무섭다.
요 때문에!
어어어!
아우, 아우, 제발! 제발!
설마.
아, 네, 아버님!
오, 개무섭네, 씨. 이런, 씨. 3이 들었어요. 조심하세요. 미정 어딜까요? 무섭죠? 왜 때려요? 어, 씨발.
가게, 가게, 가게.
들어갈게요.
씨발, 나도 간다, 가면.
오세요.
이런 미친 새끼 많이 못한다.
아.
잘못했다! 하는데!
<laughs> 어디,
살려주세요! 씨발, 진짜 양내린다. 잠시만, 하는데!
어딜까요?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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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어딜까요, 이장이? 까꿍!
아, 미친 새끼야!
개꿀, 승리?